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소리만미남 최승훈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laughs> 오늘도 뵙게 되네요. 네, 채팅창에 반갑다고 적어주시는데 반갑다고 빨리 대본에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반갑다고 빨리 적어주세요. 네, <laughs> 네. 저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로또 추첨이 진행이 되는 날이죠. 네, 혹시라도 퀴즈 중간에 네, 아, 틀렸어, 나 나갈래 하고 나가버리시면 안 됩니다. 퀴즈가 다 푼 다음에 로또 추첨을 진행을 하니까요. 자, 명구리 버드님이 오늘 퀴즈 위너보다 로또 당첨이 됐으면 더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네, 오늘 퀴즈도 다 맞추시고, 네, 로또도 당첨이 되시는 일석이조 행운 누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옷 오늘도 척키 입으셨네요. <laughs> 척키처럼 보이나요? 네. 색깔만 다른 옷, 네, 두 개 있습니다. 네. 하나는 저번에 입었고요. 네, 다른 하나를 오늘 입었죠. 잘 좀 뽑아주세요. 네. 제가 저저번에 5명 당첨자를 냈고요. 저번 주에 7명 당첨자를 냈었죠. 오늘은 한번 10명이 한번 과감하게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화질이 안 좋아요. 왜죠? 왜지? 왜 화질이 안 좋지? 네. 안녕하세요, 승훈 씨. 안녕하세요. 네. 빨간 양말 멋진 폭발. 네, 이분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우리 오빠도 최승훈인데 축하드립니다. 네, 어제 외박이라니요. <laughs> 네, 아니고요. 네, 오늘 어쨌거나, 네, 문제도 문제고 오늘 로또 추첨에도 또 많은, 네, 저희 이렇게 손가락 푸는 연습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로또 화이팅. 네, 축구 봐야 되는데 <laughs> 퀴즈 관심 없으면 로또만 되자.
<laughs> 네, 승우님 오늘 금손 이야기요. 알겠습니다. 자, 훌라훌라님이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이시라고 네, 적어주셨는데요. 날이 풀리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네, 이 보상데이라고 일주일에 하루 딱 정해놓고 평일에 먹고 싶은 거 참고 참다가 주말에 딱 몰아서 드시는 분들 계시죠? 오늘 첫 번째 문제도 보상데이에 걸맞는 음식 문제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첫 번째 문제 바로 만나봐야겠죠? 네, 본격적으로 신나는 토요일 밤, 네, 더퀴즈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상금은 300만 캐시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1번 밀가루 반죽을 벌집 모양 틀에 부어 구운 빵 이름은 와플, 단팥빵, 소보로빵. 네, 벌집 모양 틀에 부어서 만든 빵이기 때문에 벌집 모양 혹은 격자무늬가 새겨진 것이 특징인 빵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 빵 위에 생크림이나 잼 혹은 아이스크림 혹은 과일 이런 걸 올려 먹는데요. 이 빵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와플입니다. 와플은 주로 디저트로 먹으면서 아침 식사 혹은 브런치 메뉴로도 주로 애용을 하는데요. 가끔 이 SNS, 뭐, 네, 트위터나 인별이나 이런 거 돌아다니다 보면 와플 사진을 진짜 이쁘게 찍어놓은 걸 가끔 볼 수가 있는데, 아, 너무 너무 맛나 보여서 지금 막 또 홍대 이런 길거리에 있는 네, 와플 가게에서 와플 하나 사 먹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2번 다른 사람의 장인을 일컫는 말은 빙구, 빙부, 빙수. 네, 다른 사람의 장인을 일컫는 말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뭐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에게는 생소할 수도 있는 문제인데요. 하지만 보기를 잘 보면 누가 봐도 정답이 아닌 게 딱 보이고요. 그걸 제외하면 정답이 보이겠죠? 네, <laughs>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빙부입니다. 누가 봐도 빙구나 빙수는 아니겠죠. 네, 다른 사람의 장인을 일컫는 말은 빙부라고 하는데요. 빙부 말고도 빙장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3번 잘게 썬 양배추와 여러 가지 야채를 마요네즈 소스에 버무린 샐러드는 코울슬로, 카운슬러, 코멘소리. 여러분은 샐러드 좋아하시나요? 저는 뭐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 치킨 할아버지 서 계신 그 햄버거 가게 있잖아요. 이렇게 허허허 이렇게 서 있는 <laughs> 그분. 그 가게에 갈 경우에는 저도 이거를 사 먹곤 합니다. 네, 정답이 아닌 것을 제외하면 정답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코울슬로입니다. 네, 코울슬로라는 이름은 네덜란드어로 차가운 양배추를 뜻하는 코울슬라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네, 양배추는 위 건강에 좋고요. 특히 암 예방, 혈액순환, 뭐 변비 개선 등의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 혹시나 이제 양배추를 먹어야 하지만 맛 때문에 이거 뭐 이 맛도 저 맛도 아니야 안 드셨던 분들은 코울슬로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는 반반의 확률인 OX 퀴즈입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4번, 미국에서는 사람을 소포 배달한 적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여러분 택배 많이 사용하시죠? 저도 인터넷 뭐 쇼핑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택배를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국내 배송뿐만 아니라 해외 배송까지 정말 다양하게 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에서는 이 살아있는 생명체인 사람을 소포 배달한 적이 있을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O입니다. 네, 1914년 미국에서는 무게로 측정되는 소포값 때문에 어린아이를 이 소포로 배달하는 일이 있었다고 해요. 네, 그 이유는 기차값보다, 그러니까 기차 티켓값보다 소포 배달비가 쌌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뭐 혹시 지금도 되는지 뭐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 계시진 않겠죠? 지금은 당연히 사람을 소포로 배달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자, 다음 문제는 정답 여부와 상관없이 참여한 분들 모두에게 하트게이지 30점을 골고루 나누어 드리는 더 퀴즈 초이스입니다. 더 퀴즈 초이스 나갑니다. 더 퀴즈 초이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샐러드 토핑은 고기, 과일, 치즈. 자, 앞서 샐러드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샐러드를 좋아하실까 궁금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싱싱한 채소 위에 어떤 토핑이 올라가는 게 좋을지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혹시나 좋아하는 토핑이 보기 없으신 분들은 채팅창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자, 여러분들이 어떤 토핑을 좋아하는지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일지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선택한 것은 네, 그렇죠. 여러분들의 마음이 저의 마음과 같습니다. 네, 고기였습니다. 네, 고기. 야채 없이 고기를 먹을 수는 있지만 고기 없이 야채만 먹을 수는 없죠. 이 야채 위에는 야채와 다른 성분, 이 단백질이 올라가 줘야 이제 조화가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저도 하기 때문에. 자, 오동이파리님이 저는 두부요, 짱고소라고 해주셨고요. 네, 메뚜기라고 써주신 분도 계신데 메뚜기를 올려 먹어요? <laughs> 단백질이란 말씀이시겠죠. 네. 네, 샐러드 먹을 공간에 고기 먹을래요 라고 적어주신 네, 니꾸니꾸님도 계십니다. 자, 받으신 하트게이지 30점 잘 쌓아두셨다가 적재적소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는 사지선다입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5번 애니메이션 보노보노 캐릭터 이름과 동물이 잘못 지어진 것은 보노보노 해달, 포로리 다람쥐, 너부리 너구리, 야옹이형 삭. 네, 여러분 보노보노 아시죠? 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보노보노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만화를 보지 않으셨더라도 성대모사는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보노보노 캐릭터들은 다 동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캐릭터 이름과 동물이 잘못 지어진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너부리 너구리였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정답률 어떡하지? 네, 많이 어떻게 정답률이 18%예요, 여러분.
벌써 5분밖에 안 됐는데 이러시면 하트 쓰세요. 네, 너구리는 이름 때문에 너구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너구리가 아니라 라쿤이라고 합니다. 너구리와 라쿤의 차이점은 꼬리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너구리의 꼬리처럼 줄무늬가 들어간 꼬리를 가진 동물은 라쿤이라고 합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6번, 소꿉친구를 북한에서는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이거 문제 뭐지? <laughs> 강아지 동무, 망아지 동무, 송아지 동무. <laughs> 자, 소꿉친구는 어릴 때 소꿉놀이를 하며 같이 놀던 친구라고 해서 소꿉친구라고 부르는데요. 동무가 친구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동무 앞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는지 맞히면 될 것 같은데요. 한 글자만 다른 보기들 중에 소꿉친구를 일컫는 북한어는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송아지 동무입니다. 네, 송아지를 타면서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낸 친구라는 뜻으로 송아지 동무 혹은 송아지 벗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요즘 순 우리말과 북한어에 대한 퀴즈를 좀 내고 있는데 공부를 좀 하고 오셨나 봐요. 생각보다 42%의 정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8천여 분이 맞춰주셨는데요. 네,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7번, 광화문 광장에 있는 세종대왕이 책을 들고 있는 손은 오른손 왼손 들고 있지 않음. 네, 광화문 광장에는 이순신 장군이랑 세종대왕 동상이 있습니다. 이 중 세종대왕이 책을 들고 있는 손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책을 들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왼손입니다. 네, 세종대왕 동상은 왼손에 책을 들고 있고 오른손은 앞을 향해 뻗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책을 읽는다고 상상을 했을 때 왼손으로 책을 넘기는 것보다 이제 오른손으로 책을 넘기는 게 좀 편한 것 같긴 하죠. 네, 다들 잘 풀어주고 계십니다. 자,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본 적은 있는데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8번, 1918년 매일신보에 연재됐던 레미제라블의 제목은 애사, 연민, 희망. 자, 레미제라블은 한국에서 장발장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빅토르 위고가 쓴 장편 소설로 뮤지컬이나 영화로 만들어지는 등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 레미제라블이 1918년 연재되었을 당시 과연 무슨 제목으로 연재되었을까요? 정답! 아, 이것도 많이 갈렸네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애사입니다. 아, 많이 어려우셨죠? 네, 레미제라블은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한국에서 처음으로 번역된 제목은 너 참 불쌍타 였다고 합니다. 네, 그 후 매일신보에서 애사라는 제목으로 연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도 정답률이 가장 높기는 한데 43%, 3,000명이 채 안 되시는 분들이 <laughs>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네, 하트를 쓰실 수 있는 분들은 하트 쓰시고요. 다음 문제는 사지선다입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9번 다음 중 외래어가 아닌 것은, 아, 이 문제도 어려운 것 같은데. 자, 바자회, 가방, 고무, 사리. 자, 바자회는 불이웃 돕기 할 때 열리는 시장 같은 거죠. 네, 어깨에 매는 가방과 지우개나 고무줄을 만들 때 사용하는 고무, 그리고 이모 여기 사리 추가요 할 때 사리. 네, 그렇게 할 때 쓰는 사리인데요. 언뜻 보기에는 다 우리말 같기도 한데 이 중에 3개는 외래어라고 합니다. 과연 이 중에서 외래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사리입니다. 자, 국수 실 따위를 이렇게 동그랗게 포개어 감은 뭉치를 뜻하는 사리는요, 언뜻 보면 일본어 같지만 순 우리말이라고 합니다. 자, 바자회에서 바자는 페르시아어고요. 가방은 네덜란드어 카바스가 일본식으로 차용된 카방에서 유래된 단어라고 합니다. 고무는 프랑스어라고 하네요. 고무, 봉주, 고무. <laughs> 죄송합니다. 자, <laughs> 이어서 파이널 문제 가보겠습니다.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네, 천둥 벌거숭이와 관련이 있는 것은 잠자리, 메뚜기, 방아깨비. 천둥 벌거숭이는 철없이 두려운 줄 모르고 함부로 덤벙거리거나 날뛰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인데요. 원래는 이것을 일컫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일컫는 말이었다고 해요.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잠자리입니다. 원래 벌거숭이라는 말은 붉은 잠자리를 뜻하는 말이라고 해요. 네, 이 천둥이 막 쾅쾅쾅 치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붉은 잠자리의 무모한 행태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속담 중에 벌거숭이 잠자리 또한 이것저것 가리지 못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부르는 말이라고 하네요. 그래도 마지막 문제는 정답률이 엘리트들만 모이셨나? 정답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91%. 자, 그럼 오늘은 과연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얼마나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네, 아이디, 네, 마이스타 애플님, 아자링님, 아자랑님을 포함한 총 1919분이 상금 1563 캐시씩 가져가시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로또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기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아, 오늘 과연 자, 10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10명 나오기 쉽지 않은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제가 신중을 기해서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on! 첫 번째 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 핫! 핫!
첫 번째 번호 37번. 37번 나왔고요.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번호. 두 번째 번호 36번입니다. 36번. 네, 이어서 번호가 나왔죠. 36번, 37번 나왔고요. 자, 마지막 번호는 과연 무엇일지. 자, 마지막 번호입니다. 자, 12번. 12번. 12번이 나왔습니다. 네. 아, 오늘 당첨 번호는요. 37번, 36번, 12번 되겠습니다. 네. 네. 당첨되신 분들, 네, 모두 모두 축하드려요. 과연 몇 분이나 당첨, 아, 오늘은 성적이 조금 저조하군요. 네. 오늘의 상금은 25만 캐시. 당첨자는 김은설님, 란 RAN33님, 그리고 오인규님, YN480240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요게 조금 더 위를 바라봤는데, 오늘은 좀 약간 똥손이었던 것 같네요. <laughs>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또 다음 주가 있으니까 또 다음 기회를 노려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토요일 밤에 더퀴즈라이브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네, 아직 주말이 하루 더 남아있죠. 점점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당일치기라도 뭐 좋은데 놀러 갔다 오셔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더큐라 가족들은 내일 뭐 어떻게 보내실 계획인가요? 내 꿈은 패션왕님이 봄을 맞이해서 쇼핑하러 가신다고. 저도 쇼핑 참 좋아하는데요. 네. 이제 정말 봄이 좀 다가오고 있는 게 느껴져요. 네. 원래 퇴근할 때 정말 추웠는데 이제는 밤에 좀 나가면 뭐 좀 약간 춥다는 느낌보다 어우, 이거 좀 시원한데? 괜찮은데? 라는 느낌이 더 드는 것 같더라고요. 내일 예쁜 옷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원 다은님 6장인데 한 개도 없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가 좀 더 다음에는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똥손 똥손 엄청 올라오고 있네요. <laughs> 네, 당첨되신 네 분들에게는 정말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laughs> 말씀 드리고요. 네, 13도에서 더워요. 근데 이게 단점인 게 날씨가 더워지면 미세먼지가 심해져서 마스크를 계속 끼고 다녀야 하는 좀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네, 점차적으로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이번 여름은 더 더울 듯요. 작년 여름이 진짜 더웠죠? 이번 여름은 좀 덜 더웠으면 좋겠는데, 봄맞이 대청소 하신다는 분도 계시고, 오늘도 수고해서 이유진이 감사합니다. 네, 추첨으로 당첨된 게 없어요. 휘조이님.
아쉽습니다. 네네. 저 어제 동생이랑 자연 휴양림 오셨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맨델님, 승훈이 이름 불러주세요. 맨델님 감사합니다. 네. 나라라 펭귄님, 승훈님 주말 잘 보내세요. <laughs> 채팅창에 똥손이 <laughs> 똥손 똥손 똥손. 여러분 냄새나겠어요, 여러분. <laughs> 아, 네. 키작은 꼬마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다고. 네. 빅보스님 칼퇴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승우님 또 언제 나와주실런지. 저는 다음 주에 또 나올 수 있겠죠. 네, 다음 주에 나올 거고요. 6만 되면 당첨인데, 아, 울고 싶어요. 어떡해. 네, 오늘 이 토요일 같은 경우는 사실 원래 당첨 안 되신 분들이 훨씬 많다 보니까 이런, 네, 아쉬운 글들이 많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닉네임 뭘로 할지 모르겠다님, 저도 불러주세요, 승우님 하셨네요. 네. 이유진님이 먹방하고 영화 보기. 아, 영화 뭐 보시나요, 요즘에? 요즘은 어떤 영화가 재밌죠? 아, 궁금합니다. 스위치 요정님, 금손으로 돌아오세요. <laughs> 네, 제가 좀 더 어떡하지, 뭐 철사장이라도 연습해야 되나? <laughs> 네, 연습해서, 네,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가져오는 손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낼 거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네, 본가로 내려갈 예정이에요. 네, 고기를 먹자고 부모님이 얘기를 하셔서. 네, 자, 그럼 저도 주말을 즐기기 위해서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여러분 모두 잘 자요. 안녕.